지금 출하돼가지고 어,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저랑 같이 농사를 짓고 있는 남원 형님이나 영암 형님들, 남원 형님은 어저께 광주로 물건을 내가지고 그, 그 공판장에서 이 등 했습니다. 가가지고 포장하는 방법 가르쳐 드려가지고 이쁜 대로예요. 안 예쁜 애들은 안 예쁜 애들끼리 모이고 이쁜 애들은 이쁜 애들끼리 모이고, 이것도 살짝 돌려서 하면은 더 이뻐져. 일 번, 이 번이 특은 없으니까.
이거 일, 이.
네. 그 다음날 새벽에 물건을 냈는데 어, 이 등. 어, 키로당 이만 사천 원? 그날 보니까 공-, 그 공판장에서는 키로당 이만 오천 원이 최고가더라고요. 영암 형님도 이번 주 지나면 다음 주에 첫, 음, 수확을 한다 그러니까 그때 또 가가지고 포장하는 법부터 해가지고 가르쳐 드리고 또 좋은 가격이 나오도록 해가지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령도 이야기해야 되는구나. 고령도 첫 출하, 첫 출하했습니다. 제가 지금 제일 늦긴 늦는데 저는 이제 그 조건이 좀 안 좋다 보니까 곰팡이를 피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온도를 좀 낮게 관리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런데 저도 다음 주 지금 서세 하나씩 입고 있는데 다음 주 다다음 주면은 출하할 것 같습니다. 한꺼번에. 그러니까 뭐 너무 걱정은 안 하고 기분은 아주 좋습니다. 그 공판장에서는 이만 오천 원인데 이 등 한 거죠. 이 등이 이만 사천 원 받았으니까 수량은 안 많아도 기분은 상당히 좋네요. 어쨌든 다 같이 잘해가지고 풍년 농사 짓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